법환동에 위치하고 있는 특별한 주거공간 어반나인 소개합니다. 인근의 바다와 범섬이 한눈에 펼쳐지는 가장 아름다운 올레 칠 코스, 눈길 닿는 곳마다 펼쳐지는 제주의 바다와 범섬, 매일 마주하지만 볼 때마다 새롭고 또 설레는 풍경입니다. 바람결 따라 시선을 옮기면 제주의 바다 위에 고요히 떠있는 강정항 크루즈가 보입니다. 밤이면 크루즈의 불빛이 당신을 초대합니다. 단지 내부에 들어오면 내 집같이 편안하고 제주의 사계절을 담고 있는 듯한 두 개의 둥지를 형상화한 조감도 배치도입니다. 어반나인은 장기 일반 임대주택으로 최대 팔 년간 안정적인 거주가 보장됩니다. 친환경 전기차 충전소 네 대가 설치, 총 육십칠 대의 지상 주차 공간, 세대당 약 일 점 사 대의 넉넉한 비율로 제공됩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오 미터 높은 필로티 구조가 주는 쾌적함과 개방감입니다. 바람이 드나들고 햇살이 스며드는 단지 내 공간은 그 자체로 제주 라이프의 여유를 담고 있습니다. 필로티 하부는 커뮤니티 공간과 연계된 뒤뜰 정원으로 연결되며 입주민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제주 감성 뒤뜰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웃과의 작은 모임도 조용한 사색의 시간도 가능합니다. 어반나인은 사십팔 세대 세 타입이며 오늘은 복층형 구조 A타입, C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복층형 A타입, 거실, 주방, 화장실, 방 하나, 세탁실. 현관문을 열면 제주만의 여유가 맞아줍니다. 넓고 환한 공간, 깔끔한 수납으로 현관 파우더 공간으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나만의 작은 공간, 알파룸. 책을 읽거나 취미를 즐기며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채울 수 있는 특별한 방입니다.
하부층으로 내려가면 새로운 공간과 만나는 즐거움이 기다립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오 층 세대만이 복층이 있습니다. 거실창 너머로 들어오는 바람은 도심의 소음을 잊게 하고 그 너머로 펼쳐지는 바다와 섬들, 이 거실에 앉아 있으면 내 삶이 조금 더 여유롭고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가족 간의 자유로운 소통을 유도하는 디귿자형 주방, 빌트인 김치냉장고, 하이브리드 쿡탑, 스마트 오븐 제공. 주방과 연계된 세탁 공간으로 주부 동선 최소화 세탁실입니다. 백삼 동 오 층 보증금 이천에 연세 천오백만 원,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하부층 살짝 들여다볼까요? 하부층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따뜻한 조명 아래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누리며 몸과 마음이 쉬어가는 진정한 휴식 공간, 안방입니다. 아침에는 바다를 마주하며 눈을 뜨고 저녁에는 노을빛 속에 하루를 내려놓습니다. 법환초등학교 도보 오 분, 이마트, 병원, 은행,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합니다. 화장대, 안방 옆 드레스룸에는 여유로운 붙박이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 오직 나만을 위한 프라이빗한 화장실. 모든 세대에는 거실과 안방, 천정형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각 침실마다 붙박이장이 제공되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또 하나의 화장실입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작은 방은 책을 읽거나 휴식을 취하거나 나만의 취미를 즐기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 화이트톤의 심플한 붙박이장, 마주보는 또 하나의 작은 방, 아이의 방, 서재, 취미 공간, 어떤 모습으로든 채워질 수 있는 나만의 작은 세상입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계단을 따라 올라서면 한눈에 들어오는 넓은 복층 공간이 펼쳐집니다. 탁 트인 구조 덕분에 햇살과 바람이 자유롭게 흘러들고 공간 자체가 여유로움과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밖으로 나서면 프라이빗 테라스가 펼쳐집니다. 고근산의 바람과 햇살, 숲 향기가 하루를 상쾌하게 열어주고 푸르른 산세와 바다, 그리고 섬까지 이어지는 풍경 속에서 도심의 번잡함은 잊혀지고 자연이 주는 고요함과 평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반나인은 A, B, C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증금 천에 연세 천이백부터 가능, 타입과 바다 조망에 따라 가격이 다르게 책정되어 있으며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선택이 가능합니다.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은 A타입 백삼 동 오 층이며 보증금 이천에 연세 천오백만 원입니다. 햇살 가득한 거실에서 고요한 밤바다의 물결 속에서 당신의 삶은 더 풍요롭고 따뜻해질 것입니다. C타입으로 가볼까요? 단층 구조이며 사십팔 세대 중 여덟 세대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중문과 깔끔한 마감재, 넓고 밝은 공간은 외부의 소음과 바람을 부드럽게 차단하고 편안하게 집안으로 들어설 수 있는 포근한 입구를 선사합니다. 현관 옆 넓게 펼쳐진 팬트리 공간은 단순한 수납 그 이상을 제공합니다. 깔끔하게 마감된 인테리어와 실용적인 수납, 거실 화장실입니다.
바다와 범섬이 한눈에 펼쳐지는 조망을 자랑하는 작은 방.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제주 햇살과 시원한 바닷바람이 하루의 피로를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깔끔한 화이트톤 붙박이장. 넓은 세탁실은 집안의 실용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붙박이장 설치로 수납 극대화. 햇살이 가득 스며드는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완성된 오픈형 공간. 주방 전면 배치로 넓고 쾌적한 다이닝 공간 제공. 주방에서 요리를 하면서도 거실의 아이들과 대화를 하고 넓은 창 너머로 펼쳐지는 바다와 범섬의 조망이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햇살 가득한 낮, 고요한 파도 소리의 밤, 그리고 낭만적인 석양까지. 모든 순간이 당신의 일상이 되는 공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안방에서 문을 열면 바로 펼쳐지는 전면 테라스와 끝없는 바다, 범섬의 조망, 커피 한 잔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시간, 고요한 아침, 잔잔한 파도 소리, 혹은 소중한 사람과의 낭만적인 저녁까지 늘 꿈꾸던 제주살이의 환상적인 공간이 아닐까요? 안방 한 면을 가득 채운 화이트톤의 붙박이장, 안방 화장실, 하루를 설레게 만드는 공간 화장대, 안방과 연결된 또 하나의 방, 햇살 가득한 화이트톤 붙박이장, 조용히 책을 읽거나 꿈을 그리는 나만의 공간이 됩니다. 백삼 동 삼 층이며 보증금 천에 연세 천오백만 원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어반나인은 최적의 교통 인프라, 중문관광단지, 월드컵 경기장, 롯데시네마, 혁신도시 복합센터 등 일상 가까이에서 누리는 다채로운 문화생활, 초중고 및 중앙도서관의 우수한 교육환경, 올레칠코스, 법환포구, 천지연 폭포 등 제주의 자연과 함께하는 싱그러운 주거환경, 따스한 배려로 반려동물과 함께 뛰놀 수 있는 집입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과 햇살 가득한 하루를 나눌 수 있습니다. 제주 살아볼까 하는 당신께 창밖 바다와 범섬이 속삭이는 소리, 파도가 스며드는 고요한 밤, 햇살 가득한 아침, 낭만적인 석양까지 여기 매일이 여행이 되는 제주살이 어반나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제주에서의 행복한 순간 웃음부동산과 함께 하셨습니다. 내일도 마음 따뜻한 제주라이프 웃음으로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